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5분 메시지로 여러분을 뵙습니다. 오늘은 역대상 4장 9절 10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야베스의 기도를 허락해 주셨어요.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몰라요. 야베스가 누구인가? 오늘 역대상 4장에 보면 야베스는 유다의 자손이에요. 유다의 자손. 4장 1절에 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다. 이 베레스가 누굴까? 역대상 2장에 가보면 2장 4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주었으니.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유다가 며느리 다말과 동침을 해서 낳은 아들이 베레스입니다. 이 베레스. 어떻게 보면 참 입에 담지도 못할 일을 통해서 태어난 아들이 베레스인데, 이 베레스가 유다의 자손으로 태어나죠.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룻기도 그 룻기의 보아스의 족보의 시작은 베레스의 계보가 이러하니라. 그 다음에 보아스가 등장하고 이새가 등장하고 오벳이 등장하고 그 다음에 다윗이 나오고 다윗의 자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창세기 49장에 보면 야곱이 아들들을 축복하면서 유다를 축복하면서 그 축복의 내용이 메시아가 유다 자손을 통해서 오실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유다의 자손으로 오시게 됩니다. 바로 그 유다 지파의 자손이 야베스라는 사실이에요. 야베스의 이름의 뜻이 뭐냐? 야베스의 이름의 뜻이 뭐냐 하면 고통이라는 뜻이에요. 고통 중에 낳았다. 수고로이 낳았다. 오늘 본문 9절에 그렇게 되어 있죠. 누가 자식을 놓고 고통이라고 이름을 짓는 사람이 있겠어요? 근데 야베스의 이름의 뜻이 고통 중에 낳았다, 고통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 수고로이 낳았다는 표현이 창세기 3장 16절에 아담과 하와가 범죄를 한 후에 하나님이 하와에게 임신하는 고통을 더하게 하사 네가 자식을 낳을 때 수고로이 낳게 될 것이다. 죄의 결과라는 사실. 이 고통은 죄로부터 온 것이죠. 그리고 그 죄에서 우리를 구원할 자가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바로 3장 16절 앞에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하고 있어요. 인간이 범죄한 순간 하나님은 그 죄인들, 그 원수들을 위해서 구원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있다고요. 이것이 하나님의 긍휼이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러면 야베스의 기도, 야베스가 기도를 했는데 크게 우리가 보면 몇 가지를 좀 살펴보면 야베스의 기도의 핵심이 뭘까? 야베스는 첫째, 복에 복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복의 복이 무엇입니까? 복 중에 복, 풍성한 복, 완전한 복, 모든 복을 다 더해도 이 복만 보다 못한 복, 그 복이 무엇이죠? 바로 인간을 죄악의 고통과 사망에서 건져주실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야베스가 궁극적으로 구하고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바울이 죄수의 신분으로 아그리파 왕 앞에서 신문을 받을 때 바울이 그 모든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아그리파 왕에게 이렇게 말하죠. 왕이여, 내가 이렇게 죄수의 신분으로 매인 것 외에는 왕이 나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그 고백이 무슨 의미죠? 왕도 예수 믿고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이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복이에요. 제가 어릴 때 저희 동네에 그 똥을 퍼서 이렇게 다른 어떤 집에 화장실에 똥을 퍼주고 이렇게 그것을 이제 밭에다가 뿌려주는 사람이 있었어요. 어떤 우리 교회 집사님이셨는데요. 그 집사님이 동네에 나타나면 어린 아이들도 손가락질, 똥 푸는 사람이라고 손가락질 하는데 그 집사님이 저희 할머니 권사님 앞에서 부르는 찬송을 저는 잊지를 못해요. 세상 사람 날 부러워 아니하여도 나도 역시 세상 사람 부럽지 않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생각할 때에 할렐루야 찬송이 저절로 나네. 복 중에 복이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고린도서 6장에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는 자요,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가 예수를 소유한 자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야베스가 기도하는 것이 무엇이죠? 지경을 넓혀주소서. 사업의 지경일 수도 있고요, 뭐 땅이 많아지기를 기도할 수도 있죠. 이런 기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어요. 그러나 야베스가 지경을 넓혀달라고 궁극적으로 기도한 그 기도의 내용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지경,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이 왕 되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지경이 넓혀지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고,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셨다는 거예요. 이번에 저희 둘째가 이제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이제 9월달이면 대학을 가는데요. 제가 이 야베스의 기도를 우리 아이에게 축복하면서 해줬어요. 하나님, 우리 조이가 가는 곳에 그 대학이 조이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지경이 넓혀지게 해주세요. 그곳에 예수님을 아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하시고, 저희를 통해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자가 많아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임이 생기게 하시고, 기도하는 모임이 생기게 하시고, 찬송하는 모임이 생기게 하시고, 말씀을 배우는 모임이 생기게 하시고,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감격스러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지경이 넓혀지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이 땅을 사는 동안도 여러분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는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이 야베스의 궁극적인 그 소망은 우리를 죄악의 고통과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는 평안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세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않다. 하나님 나라를 먹고 마시는 나라가 아니다. 잘 먹고 잘 산다고 하나님 나라 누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바로 근심이 없는 삶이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평강을 누리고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이 야베스의 복, 복에 복, 이 복이 넘치는 축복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